생각해 봅시다. 한국에서 어딘가에 갈 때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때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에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목적지까지 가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 지도로 검색부터 이동까지. 한국에서 유명한 길 안내 앱은 네이버 지도가 있습니다. 이 앱을 어떻게 이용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네이버 지도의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지도를 다운로드 하세요. 네이버 지도 앱을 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위쪽의 검색창 왼쪽에 있는 줄무늬를 누르세요. 왼쪽에 길찾기, 내비게이션, 지하철 노선도와 같은 메뉴가 나옵니다. 길찾기를 누른 후 출발지와 목적지를 누릅니다. 예를 들어 명동역에서 홍대 입구까지 갈 때는 명동을 입력하면 그림과 같이 명동역, 명동성당, 명동교자, 명동역 4호선 등 명동으로 시작하는 장소가 나옵니다. 명동역 4호선을 누른 후 도착지를 홍대 입구역으로 입력합니다. 그럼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 윗부분에 파란색으로 도보가 선택되어 있으니 버스 그림으로 바꿉니다. 버스 모양을 선택하면 지하철과 버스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나옵니다. 윗부분부터 최적의 방법과 최소시간, 최소 환승 등 조건에 맞는 경로가 표시됩니다. 여기서는 알기 쉽게 최적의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 최적의 방법으로는 25분이 걸립니다. 가운데에 지도 표시가 필요 없으면 화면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럼 지하철에 관한 정보만 볼 수 있습니다. 4호선은 파란색, 2호선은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어서 알기 쉽습니다. 명동역 4호선에서 충무로역 방면으로 타면 됩니다. 빠른 환승 1-1이라는 표시가 있는데 이 표시는 빠르게 갈아탈 수 있는 승차 위치를 말합니다. 1-1은 1번 차량 1번 문에서 타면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서 갈아탈 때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동대문 문화역사공원역에서 1분 정도 걸으면 2호선 승강장이 나옵니다. 거기에서 을지로 4가 방면으로 2호선을 타면 됩니다. 이때 빠른 하차 4-1, 6-4, 8-2가 표시된 곳에서 탄 후 홍대 입구역에서 내리면 이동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네이버 지도 활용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국에서 목적지까지 찾아갈 때 이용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용 확인 문제를 풀어볼까요? 문제 1. 다음 중 네이버 지도 앱에서 알 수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1번 지하철 혼잡도, 2번 이동시간, 3번 빠른 환승. 정답은 1번 지하철 혼잡도입니다. 문제 2. 빠른 하차 4-1은 어떤 의미입니까? 1번 4번 차량 1번 문에서 내리면 빠르다. 2번 1번 차량 4번 문에서 내리면 빠르다. 3번 4-1번 출구로 나가면 빠르다. 정답은 1번 4번 차량 1번 문에서 내리면 빠르다입니다.